안녕하세요, 답지입니다. 아, 이거 뭐, 존나 이거 뭔가, 오늘 존나 어려웠네. 뭐, 대구도, 어? 업사이드 나가지고, 무났고, 울산도, 어? 극장 언더 났고, 어? 충남 오버 났고, 대전 초반에 10분 만에 두 골 들어가더니, 어? 후반 거의 한 70분 때 한 골 들어가서 오버 뜨고, 아씨, 그래, 씨. 교토상가 이거 무 뜨고, 그러니까 무, 무, 무. <laughs> 울산 지구 씨발. 아, 그러니까 어? 이거 무. 아니 솔직히 교토는 무는 전혀 생각 못했어. 나 아까 그 나고야 가지 말랬지. 나고야 졌지. 아, 씨부레. 여튼 뭐 이것도 뭐 개 지랄 같아. 개 지랄 같아. 뭐 기아는 어떻게 LG 2군 상대로 지냐. 어? 이렇게 지랄 같아. 개 지랄 같아. 일단은 뭐 씨부레 마지막이라. 일단 가자, 가자, 씨부레 열받는다. 분석은 뭐 일단은 다 해왔는데, 가자, 빨리 가자, 씨발. 갈 사람만 가, 어? 갈 사람만 가고 나는 일단 이미 찍어놨고, 뭐 갈 사람만 가. 그리고 저기 믈브 뭐 갈 사람만 가, 갈 사람만. 일단은 뭐, 저기 뭐야, 방장 지금 방송 킨 이유가 뭐냐면, 방장 흐름이 좋은지 안 좋은지 테스트, 내가 지금 흐름이 좀, 어저께 국야 올키라고, 지금 오늘 믈브 뒤지고, 국야 뒤지고, 흐름 좀 한번 보려고 하면 테스트 한번 해보는 거야. 알겠죠? 테스트 한번 해보는 거니까. 자, 테스트. 방장 적중률 테스트. 자, 일단은 방장은 뭘 갔냐면, 맨시티, 마헨, 블라, 1조합, 맨시티, 마헨승, 플러스 그리고 유벤투스 승 플러스, 그리고 레알 마헨승, 이렇게 갔어요. 일단 이게 주력이야. 이게 주력이고, 일단 지금 오늘은 그냥 레알 마헨승 좋아 보여요. 레알 마헨승. 그리고 유벤투스도 좋아 보이고, 맨시티는 뭐 그냥 묻지마 마행 가는 거지 뭐. 근데 첼시는 솔직히 모르겠어. 첼시는. 저기 밀란 지금 부상자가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첼시는 모르겠어. 첼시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갖고, 물부는 어떻게 가냐면, <clears throat> 아, 저도 열받네. 아, 생각해도. 내일이 이제 마지막 날이야. 아, 이제 7일부터 믈브 이제 없지. 7일부터 물부가 없다고. 그래서 뭘 갔냐면, 아, 이조합 다저스 마헨, 플러스 다저스 마지막으로 믿어보는 거야. 설마 4연패까지는 안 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4연패까지는 안 할 것 같고. 이미 뭐 템파도 지금 올라갔고, 클블이랑 템파랑 붙잖아. 그 다음 샌디랑 매치랑 붙고, 그 다음 뭐, 저거 뭐야, 이거 천사 마해. 천사 마해. 아. 그냥 이렇게 갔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갔는데, 어떻게 이제 금액은 어떻게 갔냐면, 이거 한 장, 이거 두 장 이렇게 갔어. 이거 한 장, 이거 두 장. 그래서 방장 적중률 테스트 좀 해봐야 되겠어. 아, 이거 원래 올킬을 하면 다 이게 연승 이어가야 되는데, 아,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다 지금 야구가 끝물이잖아. 아, 끝물이기 때문에. 아, 씨부레. 나는 오늘 솔직히 기아 풀 해줄 줄 알았는데, 어? 아니, 2구 상대로 뭐 하는겨. 지는 게 말이 되냐고. 어? 지는 게. 존나 열받네, 진짜. 그래서, 일단 방장이 이제 적중률 테스트하는 거니까, 이거 참고들 하시고, 오늘 축구 나 이렇게 할 거야. 축구. 그리고 물분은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갈 거니까 참고들 하시고, 그리고 내일 뭐, 저 뭐야, 두산 경기 있고, NC 경기 있고, 기아 경기 있고, <laughs> 씨프레. 아, 하여튼간 막, 이게 야, 하여튼간, 어? 끝물은 왜 이렇게 맞추기가 힘드냐. 아, 졸라 힘드네. 졸라 힘들어. 어? 아, 졸라 힘들어. 아무튼, 어? 방장은 이제 아까 8시 반에 이렇게 베팅을 해놨어. 해놨고, 축구 보느냐고, 축구 보느냐고, 이제, 저 뭐야, 좀, 뭐야, 9시에 방송을 켜가지고, 좀 따라오십시오 하고 싶은데, 지금, 어저께 올키라고 지금 2연패를 했잖아. 이거는 뭔가 좀, 응? 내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끝물이다 보니까, 아, 이게 초이스가 잘 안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오늘 J리그는, 어? 어, J리그는 완전, 저 뭐야, 가시마 뒤지고, 어? 그 뭐야, 히로시마 <laughs> 무캐고, <laughs> 1대1 무캐고. 아, 그래도 히로시마 믿었는데. 아, 교토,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교토도 한 골은 넣을 것 같다고. 근데 끝내 연장가네. 끝내 연장가. 근데, 아, 역시 컵대회는, 어? 확실히 언더가 개꿀이요. 언더가. 오늘 그 뭐야, 어? 한국 컵대회 축구, K리그 컵대회. 그거 뭐야, 쌍무에, 어? 충남 아산 그 오버만 갔어야 되는데. 아, 족같다, 씨발. 아, 난 대전 솔직히 나는 그 2대0 봤거든? 나는 대전이 한 골도 안 먹힐 줄 알았어. 나는, 족같은 거, 씨발에. 아무튼 이제 내일 저거 뭐야, 국야를 내일 이제 저거, 음, 음, 그러니까 오늘은 NC만 개꿀이었지, NC만. NC만 개꿀이었고. 내일은 국야를 일단 라인업 좀 보고, 라인업. 잠깐만, 잠깐만. 아, 4경기 있구나. 내가 금요일 거 봤다. 4경기, 하나까지 있네, 하나까지. 내일 키움 있네. NC랑 스, LG랑 기아. 내일 4경기 가지고 올게. 가지고 올 거고. 아무튼 오늘은, 아, 근데 이거 두산 경기는 어떻게 오버가 안 나냐? 어? <laughs> 오버가 어떻게 오버가 안 나냐? 어? 야, 1회 때 6점이나 났는데. 삼성 오버는 개꿀이고, 씨부레. 어? 기아는 그냥 아주 그냥 개처맞고, 롯데도 개처맞고. 나는 오늘 왠지 롯데가 이길 줄 알았는데, 역시 어렵네. 아무튼 저 뭐야, 당장에 이제 내일 뭐 둘 중에 한 점만 들어와도 어차피 수익은 나니까, 수익은 나기 때문에. 아니, 내가 분석 그냥 분석, 그러니까 분석대로라면은 이게 맞거든? 축구도? 분석대로라면 이게 맞아. 레알도 지금, 보면은, 지금 뭐야, 레알 같은 경우도, 유벤 같은 경우도, 16강 무조건 올라갔지. 뭐 맨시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레알 같은 경우도, 지금 홈에서 지금 승이 없잖아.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되게 좋아. 레알 마인생이 되게 좋아 보이거든. 그리고 천사 같은 경우는 내일 오타니 마지막 날이고, 천사가 분명히 빠따가 터질 것 같고, 그리고 다저스 같은 경우는 잘 모르겠어, 솔직히. 이 새끼, <laughs> 어? 로버츠가 얘가 꼭 마지막 경기 때 꼭 이상한 짓거리를 하거든. 이상한 짓거리를 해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믿고 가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깔끔하게 뭐 이기겠지. 깔끔하게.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은 뭐 <clears throat> 참고들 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아시겠죠? 곧 비 내림? 그래요. 비 나와라. 아, 짜증난다, 짜증나. 아, 씨부레, 진짜. 아무튼 저기 뭐야. 빨리 느바나 와라. 아, 진짜 역같다, 진짜. 빨리 느바나 와가지고. 어? 느바하고 이제 월드컵. 월드컵. 다행히도 이제 월드컵이 이제, 한 달 뒤에 이제 시작하지. 월드컵. 빨리 야구 좀 끝났으면 좋겠어. 아, 야구 좀. 대신에 이제 와일드카드전 이제 시작되면은 뭐 국야라든지 뭐 믈브라든지 그때 되면은 또 쉽다고. 분석하기가 존나 쉬워 되게. 그러니까 오늘 일단은 뭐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면 방장은 내일 뵙겠습니다. 자, 내가 오늘 거 내가 올키라는 거 내가 보여줄게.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